인터뷰 뽀뽀는 하나도 안 했어. 여기 올라와서 제일 밑에 깜짝이야. 진짜 대박.
랩치마,
와. 아, 진짜 여기 장난
랩치마 바지. 이것도 이제 베이지 한 장 남았고요.
아니, 돈을 못 쓰면서 솔직히 나이가 20이야.
뒤에 포켓 있고, 여기 앞에 포켓 있고,
대가리 몇 살이야? 우리가
이렇게
아,
있고,
나한테
이거 치마 바지, 랩 바지.
너무 존나 나 지금 대표로
이것도 한 장, 검정하고 두 장, 5만원.
어제 5분 동안
이렇게 입으면 이것도 예쁘죠. 경량.
알겠지?
이렇게 너무 고급스럽게 예쁜데.
나 담배하면 뭐 알고
이거 필탁도 너무 잘 되고, 다 나가고 이제 요색 한 장 있고, 검정 한 장하고,
나 떨어져서
5만원씩. 요 검정, 이렇게 하고.
왜냐면 저는 진짜 여름이었는데 이게 진짜 젊은
5만원, 5만원. 이것도 랩 바지, 요거 한 장, 요거 한 장, 요거 한 장, 요거 한 장. 5만원씩, 5만원씩. 근데, 이것도 한 장씩 있어서 5만원.
이건 마음을 한심하게 미쳐서
28,000원.
그래. 나 이거
한 장 28,000원. 호피티 28,000원.
못 받으면 어떡해.
호피티 28,000원. 이렇게 한 개씩. 세일 5만원씩.
그게 자기 인생이
이것도 이제 다 나가고 한 장 남았어요.
이게 말이야.
왕창 세일해서 5만원.
이러면 행사하는데.
왕창 세일하는 거 5만원. 이거는 99까지 입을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구두 달려있고, 한 장 5만원. 너무 예쁘지? 반품 교환 없이 5만원.
세일은 반품교환 없는 거예요. 이게 5만원. 이게 이제 요새 입는 거. 이거는 5, 6, 6. 이건 진짜 가죽하고 똑같은 거. 35,000원. 5. 예, 한 장 나와서. 진짜 가죽 같은데. 88까지 입으시네. 우리 손님, 구구 손님도 입으니까 맞다고는 하더라고. 이게 신축성이 있으니까, 이거가 목도 이렇게, 목 이런 거 안 해주면 허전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아래 저거 티, 카라티 같은 거 입어도 되고, 이렇게 괜찮을 것 같은데. 가죽 코트처럼. 이게 5만원. 한 장 남았어요. 다 나가고. 주머니도 깊고 깊고 너무 좋죠. 5만원. 한 장. 이것도 한 장. 55,000원. 그린하고 두 장. 한 장씩. 55,000원. 짧은 거 싼 거 있는데, 우리는 짧은 게 없고 긴 거예요, 얘는. 그리고 9만원씩 팔던 건데, 55,000원. 45,000원. 네, 그거까지 입을 수 있어요. 여기 목선이 이렇게 돼갖고, 되게 하얀 폴라 같은 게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. 45,000원. 이렇게.
이 코트도 가볍고 너무 좋은데 5만원, 5만원, 5만원.